콩이 냠냠. <laughs> 냠냠 어? 냠냠 콩이, 냠냠! 냠냠 찾아왔어? 냠냠 찾찾왔왔콩 콩이 냠냠 냠냠. 안돼. 여여 여기, 여기 여기 콩이 냠냠. 안 돼. <웃음> 아니야. <웃음> 그렇게 먹는 게 아니라 핥아 먹어야지. 좀 뒤로 가. 어? 아니야. <웃음> 아니야. <웃음> 야, 추루가 이렇게 먹는 게 아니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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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이구 어이구 뭐 찾어?